실례했습니다. 그럼 자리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어, 여기.
왠지 이런 걸 것 같았어. 아.
야, 오랜만에 보니까 진짜 반갑다.
근데 이분은 임자가 있는 분이잖아요.
여기 어때? 내가 자주 오는 데인데. 여기 술도 좋고 음악도 좋아서 힘들거나 고민 있을 때 여기 오면 위로가 되거든. 자, 너랑 꼭 한번 같이 오고 싶었는데.
아, 임자 있는 분, 임자 있는 분이잖아요. 아이 참.
근데 오늘 표정이 왜 그래?
아, 늦잠 자서 그래.
무슨 일 있었어?
어, 늦잠 자서 대회를 못 나갔어.
어, 진짜?
음.
어쩐지 들어올 때부터 기분 좋아 보이더라.
뭘 기분이 좋아? 기분 안 좋지.
그럼 기분도 좋은데 우리 짠할까?
아, 미치겠네.
짠. 아, 그랬구나.
<laughs>
아까부터 표정이 안 좋길래 무슨 일 있나 걱정했지.
뭘 기분이 좋아 보여. <laughs>
나랑 한잔 하고 나면 다 술술 풀릴 거야.
미치겠네.
자, 짠하자.
오빠야, 내가 진짜 좋아하는 사람이 생겨서 혼자 끙끙 앓다가 죽어버릴 것만 같아서 얘기를 한다.
아, 그 와중에, 그 와중에 이거 했어? 아, 아, 미쳐버리겠네.
눈 앞에 아른아른거리는 잘생긴 얼굴 자꾸 귀에 맴도는 그의 촉촉한 목소리에.
아우,
야, 이 개 씨발 자식아, 내가 하필 보고 있을 때 그딴 걸 하고 지랄이야, 이 미친 새끼야.
여기 너무 나와요. 예, 아, 여기 나오면 안 됩니다. 예, 아, 여기 갑자기 너무 깜짝 놀라게 나왔네요. 어. 다 한국 사람이었어. 오, 팔천이백오십 승. 사천사백 회. 나쁘지 않네. 음. 랜덤으로 한번 해보지. 아, 화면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도리우니님이 서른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방송 보려고 누나랑 닭 시켜서 술 한잔 먹다 잠들어 방송 늦게 시작했나요?
예, 제가 늦게 시작했어요. 원래 예정 시간보다 좀 늦어가지고. 아, 아, 그러니까 여러분이 보기 괜찮은데 제가, 제가, 어. 이 킹오브용 전용 설정이 있거든요. 킹오브 전용 설정이. 얘 랜덤했어? 나이스.
자막을 넣어야 되는데 잠깐만요. 원래 오전에 여덟 시쯤에 온다 그랬는데 제가 늦어가지고 늦잠 자서 못 왔어요. 여덟 시에. 어, 쩌네? 치, 저기서 치디를 해? 음, 굉장한데? 어우, 잠깐만, 너무 큰가? 기다려, 기다려마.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봐. 어, 그래, 잘한다. 치다 기능 모으지 말고. 아, 그냥 하자. 하자, 해, 해. 어, 좋았어. 나이스. 그렇죠, 뭐 깔끔하게. 어렵지 않은 승부였어. 음. 귤맨님 어서오세요. 왜 랜덤하지? 형한테 혼나봐야 랜덤 안 할라나?
대회 기대 많이 했는데.
아, 그러니까 아쉽게 됐네요. 저도 대회 그래도 잘해볼라 그랬는데 아쉽게 됐습니다. 아쉽게 됐어요. 아쉽게 됐어.
어허. 아, 이러면 안 되는데. 팔천승 사천패도 사실 누구랑 누구랑 했는지가 중요해서 단지 그냥 팔천승 사천패인 게 중요하지 않고 누구랑 했는지가 중요하죠. 잠깐만요. 아, 좀 주-, 뭐 일단 못하는 사람 아닐 텐데 무조건 지게 생겼네. 근데 이러면 안 되는데. 장풍 무슨 프레임 보고 피해. 그냥 피하는, 보, 눈에 보이면 피하는 거고 안 보이면 못 피하는 거죠. 어, 위험했다. 위험했어. 아, 잘못했다. 아, 누르면 안 되는데. 헛것을 봤어. 아, 너무 멀다. 아씨, 다 쳐맞네. 어, 어, 꼬꼬마님 호스팅. 아, 감사합니다, 꼬꼬마님. 이걸 지다니.
너 이제 죽음을 맛보게 될 것이야. 세이류 데스? 뭐야? 예, 꼬꼬마님 어서오세요. 예, 클래식료랑 노멀료랑 호포 차이 크죠? 클래식이 훨씬 좋지. 아, 빡세네. 아, 네, 희연님 안녕하세요. 그 희연님이시죠? 미디어 비즈 희연님. 오, 잘하네? 팔천승은 꽁으로 한 건 아닌가 보네. 어, 안 맞네. 아, 아 늦었다. 아. 어이씨. 너 날 화나게 만들었어. 후회할 것이야. 후회할 것이야. 어. 네, 반갑습니다. 후회할 것이야. 넌 나를 화나게 만들었어.
안 걸리죠. 보고 구르면 되는데. 보고 구르면 되는데. 아, 꼬꼬마님, 그 뭐야, 방종하고 캠 안 끄셨는데 지금, 예, 방종 끝나고 나서 이제 오늘 방송 열심히 했어 하고 본인한테 선물을 줄 수도 있잖아요. 예, 그럴 때 이게 캠에 노출이 될 수도 있답니다. 꼬꼬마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예, 캠이 켜져 있다고 하니까 사고, 사고 일어날 수 있어요. 안돼, 안돼. 야야, 나 죽, 설마 크리스로 브라이언한테 지면 진짜 개쪽팔리는. 그렇지, 이건 아니죠. 예. 지면 안 되지. 진짜 조심해야 돼요. 캠 그거는. 뭐 그것도 어떻게 보면은 팬을 영입하기 위한 전략이라면 전략일 수도 있지만 조심하셔야 됩니다.
어, 새끼 소금.
잠깐만.
소금 한 줌 더 줘봐. 너 나한테 한 번만 더 손대면 그땐 피똥 싼다.
어허.
원인씨.
아닌데? <laughs> 야! 아, 쓰레기게임이네 이거. 아, 멀다.
일단 죽여보자. 케미칼님, 예, 천원 후원 고맙습니다. 예. 안 맞아? 아, 좋았어. 아, 아, 그 구르는 거 하려 그랬는데. 음. 구르는 거 하려 그랬는데. 한팅님 이천 원 후원 고맙습니다.
저는 꼬꼬마입니다. 나이는 열다섯 살. 잘난 것도 없고 못난 것도 없는 그저 평범한 중학생일 뿐입니다.
안돼, 안돼.
하지만 남들과 다르게 특별한 것이 있다면 철권에 대한 애정이 남다르다는 것.
아, 됐다, 됐다.
처음 시작은 동네 문구사 게임기였습니다.
<laughs>
그렇게 꿈을 키워나가던 저는 조금 더 고수들과 붙어보기 위해 수준이 높은 곳까지 갔지만 역시 동네 실력으로는 어쩔 수 없는 걸까요?
어,
저는 무참한 패배를 맛보았습니다. 그때 다짐했습니다. 고수들에게 좀 더 다가가기 위해 자신을 수련시키겠다고.
어. 아, 헤비디로 은근히 어렵네. 게임을 즐기는 올바른 사나이.
게임은 즐겁게 즐기면서 하는 것이 가장 옳은 플레이예요. 제가 그렇게 오만했던 것일까요? 세상엔 나보다 고수들이 더 많다는 것을 알면서도 패배라는 걸 이렇게 받아들이기 힘든 건 왜일까요?
아.
왠지 다시는 철권을 할 용기가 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내가 좌절하던 말든 당신이 무슨 상관이죠?
<laughs> 이게 내좌당무, 이게 내좌당무거든요. 내가 좌절하던 말던 당신이 무슨 상관이죠. 내좌당무.
어, 케미칼 이천 원 후원 고맙습니다.
아, 왜 저를 막으세요?
우와, 사실 지금 전 굉장히 기쁩니다. 전일형이 저와의 대결을 위해 실력을 늘려오실 줄이야. 과연 전일형의 실력을 보여주실까요?
내자당
저는 오늘 기상어퍼 형의 주선으로 정식 배틀이라는 것을 하러 와우에 왔습니다. 상대는 동지라고 하는 와우에서 꽤 유명한 분이라고 합니다. 뭔가 저를 위해서 준비한 임무 같은 것 같은데.
여자분이랑 뭐
그런가요?
아하 <laughs> 그때 헤헤 하던 아이가 이렇게 어엿, 어엿한 성인이 되어 트위치에서 방송을 하게 될지 누가 알았겠어요, 여러분들. 아, 이런, 아, 헤헤. 아, 꼬꼬마님이라고 철권하시는 분이에요. 그냥 공방 유저예요. <laughs> 머리 찍어버리고. 그냥 공방 유저 나쁘지 않게 하는 것 같아요. 막 엄청 잘하는 건 모르겠고 나쁘지 않게 하는 그런 수준? 어, 이오리다. 이오리 한번 해보자. 이오리랑 최번개는 여러분들이 뭐 아실지 모르겠지만 일단 상당히 이오리가 유리하긴 해요, 기본적으로. 이래 내가 들어가지, 이게 들어가서 내가 맞는 거야. 안 들어갔으면 되는데 들어가지 않으면 그치. 승수가 중요한 게 아니야. 누구랑 해서 어, 어떤 경험을 쌓은지가 중요하지. 삼만승 한 뭐해. 양악만 한 거면은 발전이 없잖아요.
이게 많이 어 그렇게 많이 해봤자 별로 크게, 그러니까 누구랑 해서 어 어떻게 어떤 경험을 쌓은지가 되게 중요하지. 네, 생방 맞습니다. 아무튼 반갑습니다, 오신 분들. 아, 그냥 또 킹오브 어차피 뭐 제가 고수랑 하면은 질 확률이 높습니다만 좀 어느 정도 잘하는 애들이랑 한번 해보고 싶은데 오랜만에. 질 확률이 높지만 어차피 재미로 하는 게임. 근데 지금 딱히 어 너무 막혔다. <laughs> 너무 막혔다. 아, 좋았어요. 음. 노욱은 너무 안 되잖아. 어. 노욱은 지금, 그러니까 원래 지금 고수랑 하면 상대 안 돼요. 그러니까 근데 노욱은 그 중에서 고인물 중 거의 최고급이니까. 오, 글로네. 브이피엔이요? 혼자 하기 비싸고 그런 거보다 좀 멀쩡한 브이피엔 쓰려면 일단 한 오만 원인가 줘야 된다 그러더라고. 근데 이제 그것도 그건데 지금 어차피 제가 구할 수가 없어요. 그 브이피엔 서버를 관리하는 애가 요새 또 별로 관심이 없나 봐. 한참 이제 구해준 애 만에 막 했었다가 요새 제가 한번 말을 걸어봐야 될 것 같아요. 미꾸라지 아니에요. 음, 이 박사. 어. 그러니까 킹오파를 제가 자주 하면은 막 필수, 필사적으로 구할 텐데 거의 안 구하, 아, 거의 사실, 사실상 거의 안 하니까 그것도 애매하기도 하고. 왜 안 나가지? 아.
심리전 들어갈게요. 잡기 한척 하면서 필살기. 안 하네? 개쩌네. 지린 심리전이네, 엔디. 아니 근데 구십팔 유엠 재밌긴 재밌어. 유저만 있었으면 안 접었지 애초에. 유저만 있으면 애초에 안 접었지. 계속 지네 나한테. 어허. 유엠은 예. 유엠은 좀 그래요. 그러니까 브이피엔이 없으면 아예 접속 자체를 하지를 못해. 뭐하지? 아, 오버했다. 아, 에너지 채울라 그랬는데. <laughs> 에너지 채울라 그랬는데. 어, 그냥 놀려버린 게 됐네. 놀린 거 아니다. 어. 그림이 딱 놀린 것처럼 보일 그림이 됐잖아요, 지금. 어, 왜 이래 됐지? 어허. 놀려버린 게 돼버렸어. 지금 스파 점검 시작한 거 맞죠? 여러분들. 점검 맞죠?
유엠 모르겠네. 케이에프 십사 근데 그게 아시안 게임이 아니고 아시아 게임 실내 무도 경기라 그래가지고 그 비중이 별로 없는 게임이라 그래요. 그래서 굳이 뭐 그것 때문에 제가 십사를 할 가치는 못 느끼겠고, 뭐 구십팔 유엠은 집에서 놀 때 좀 할 수도 있겠죠. 뭐 당연히 집에서 놀 때 좀 할 수도 있겠지만. 그 유엠이 그리고 우리 집에 이상하게 실행시키고 로컬 에뮬레이터라고 이렇게 중국어 나오게 딱 하면은 완전.